육 배수에서 오 배수 일 단계를 뽑는 인원이 그 줄어들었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완화된다 하더라도 아, 고려대학교가 모집 요강과 입시 결과를 발표하였죠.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이제 그 사, 팔, 탐구 하나로 완화되었기 때문에 다 내신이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는 내신이 올라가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죠. 그러니까 유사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던 건 뭐냐면 육 배수에서 오 배수 일 단계를 뽑는 인원이 그 줄어들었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완화된다 하더라도 비슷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저희 예상이 대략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문계열은 오히려 칠십 퍼센트 선에서 이제 오히려 하락을 했고, 자연계열은 칠십 퍼센트 선이 오히려 그러니까 유사한 이런 입시 결과를 갖다 보였죠. 여기서 보면은 수능 최저 충족률이 오십사 퍼센트에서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는데 실질 경쟁률은 얼마였냐면 오히려 이 점 영칠 대 일이었어요. 이건 왜냐하면 그 면접을 갖다 응시하지 않은 학생들이 한 삼십삼 퍼센트나 있었고, 그 다음에 오 배수를 갖다 뽑았고, 그 다음에 면접을 갖다 응시하지 않은 학생들이 삼십삼 퍼센트였기 때문에 실질 경쟁률이 이 점 영칠 대 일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 점 일팔 대 일이었죠. 이렇게 됐는데, 근데 이게 이제 실질 경쟁률이 이 점 영칠 대 일이 아니라 우리가 충원율을 고려해 보지 않을 수 없죠. 충원율을 갖다 발표를 해보면은 실질적으로 문과, 이과, 단과대학별로 보면 다 평균 경쟁률이 일 점 삼, 일 점 사 대 일을 대부분 넘지 못했습니다. 물론 일부 넘어가는 학과도 있긴 한데, 그래서 일 점 삼, 일 점 사 대 일 미만이었다. 이렇게 결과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내신 결과 등급도 작년과 유사하거나 조금 하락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과연 그러면 이제 올해 어떻게 될까요? 올해 이제 그 논술 전형이 생겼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공과대학에서 공학계열 자유전공학부가 서른세 명 뽑죠. 그 다음에 인공지능학과가 스물한 명 뽑죠. 이렇게 됨으로 해서 모집 정원이 대부분 학업우 수형에서는 일, 이십 명, 일, 이십 퍼센트씩 줄었어요. 거기다가 이제 뭐냐면 심지어는 공대는 삼십 퍼센트, 공대가 아닌 일부 학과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내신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뭐냐면 그 올해부터는 이제 일, 그 일 단계에서 육 배수나 오 배수를 뽑는 다단계 전형이 아니잖아요. 또 면접이 없어졌기 때문에 면접의 영향력이 줄어들어서 내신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충원이 많을 거고요. 그리고 수능 최저를 갖다 맞추는 학생들이 어, 결코 올해 만만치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의대 정원 확대로 인해서 수능을 그 응시하는 상위권 학생들이 많이 있을 거고, 그로 인해서 수능 최저에 대한 영향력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능 최저를 갖다 맞춘다고 한다면 요번에 이제 고려대학교가 발표한 어, 컷 정도가 저는 유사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원들이 확 줄었다 하더라도 내가 수능 최저에 자신 있고 비교과에 자신 있다고 한다면 어, 고대에 대해서, 고대 학업우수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는 것도 저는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고려대학교가 발표한 그 이런 이제 입시 결과를 갖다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입시 결과에 대해서 이제 고려대 입시 그 어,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고대 입시 결과의 어떤 어, 영상들을 해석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선 고려대 설, 고려대가 설명해서 자기개발 역량으로 교육과정 편성표에서 고급 과목들을 예시로 제시하였죠. 이 얘기는 무슨 뜻이죠? 어, 고급 과목들을 갖다 예시로 제시하였다는 얘기는 고급 과목을 듣는 학생들이 유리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따 이제 한번 그 고대가 어, 보여준 이제 그 입시 설명에서 보여줬던 편성표들을 갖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만큼 저희가 이제 강조했던 학생부 그 종합전형에서는 이제 고교학점제에 맞춰서 이수 과목이 가장 중요하다고 어, 이야기를 했는데, 어, 고려대학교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갖다 고급 수학이나 고급 물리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급 과목도 이수한 것을 강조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선 어, 고려대 학업우수형 분석을 보면은 학교도 얘기했죠. 근데 이게 이제 일반고가 오십칠 점 팔 퍼센트예요. 작년에 일반고가 육십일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그런 것이 이제 학업우수자 전형이 작년보다 오히려 일반고 비율이 줄었고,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 비율이 늘었죠. 저는 이것이 이제 뭐에 영향을 끼친다고 보냐면 바로 이제 고교학점제 이수 과목과 어, 그 다음에 학생부 서류에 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뭐냐면 이제 이수 과목의 공동교육과정을 활용을 해서 적극적으로 고급 과목들을 갖다 이수하시고 전문교과를 갖다 듣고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부분을 듣는 노력을 하시는 것이 유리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고려대학교 이제 그 학생부 종합전 서류평가는 학업 역량, 자기개발 역량, 공동체 역량이고 평가 항목별 칠 점 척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학업 역량은 학업 성취도, 학업 그 의지 기타 요소인데, 이렇게 이제 뭘 보냐면 이제 학년별 그 전체 교과 평균 등급도 보고 이수 단위도 보고 과목별로 다 분석을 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뭐냐면 이제 강조했던 이야기가 바로 여기에 있는 단위, 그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석차 등급, 그 다음 이수자 수까지 다 해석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항상 그 이제 제가 말씀드릴 때도 특히 이제 진로 선택 과목도 나는 A만 맞으면 돼. 전혀 아니죠. A만 맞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원점수 평균, 그 다음에 석차 등급, 성취도 비율까지 다 확인을 하기 때문에 뭐가 또 중요하다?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원점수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들은 이렇게 학업 성취도에 대한 부분들을 단순 등급만 보지 않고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석차 등급, 이수자 수까지 본다. 그래서 내가 아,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수자 수가 적어갖고 내가 등급이 낮은데 걱정이 되실 텐데 그런 부분들은 대학에서 다 평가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내가 심화된 과목이나 한두 과목 실수했다고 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자기개발 역량에서는 이제 계열 관련 역량과 탐구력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자기개발 역량에서 얘기한 게 뭐냐면 앞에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신소재공학부 지원자 같은 경우는 물리화학을 집중적으로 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뭘 담아놨죠? 당연히 물투화투를 한, 그 이수 과목을 체크한다고 되어 있는데 고급 물리를 보고 예시에 뭘 그 담아놨나요? 신소재공학이 예시에 뭘 담으면 고급 수학, 심화수학, 미적분 확률과 통계, 수학, 그 다음에 기하, 인공지능 수학, 수학은 다 들은 거죠. 거기다 고급 수학과 고급 물리까지 담은 것을 갖다 예시를 달아놨죠. 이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이렇게 네가 이수할 수 있으면 고급 과목까지 다 공부를 해라. 그죠? 이걸 갖다 나타낸 뜻 아닐까요? 이래야지 유리하다. 이런 뜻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고급 수학까지 강조를 했죠. 그러니까 작년도에 비교를 한번 해보면 면접 응시율은 비슷했는데 수능 최저 충족률이 이제 오십사 점 팔에 아무래도 완화됐으니까 육십이 점 팔 높아졌고, 그 다음에 실질 경쟁률이 이 점 영 칠. 앞에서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교과 등급 평균에 보면 이건 작년에 평균이었고 이거는 칠십 퍼센트 평균이거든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디 인문은 조금 하락했고 그 다음에 자연은 그, 어, 유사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어, 대학이 발표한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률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면접 응시 비율이 육십팔 점 이 퍼센트고 수능 최저 충족 비율이 오십구 점 팔 퍼센트라고 얘기하죠. 그 충원은 얼마다? 오십삼 점 팔 퍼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갖고 저희가 뭘 해봤냐면 단과대학별로 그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 비율, 그 다음에 이제 충원율을 고려해서, 충원율을 고려해서 했었을 때 그 어떻게 실질 경쟁률이 나오는지를 저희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경영학과나 식품자원경제학과 이런 데야 뭐 학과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죠? 그냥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사회학과나 이런 데 문과대학의 대표적인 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경제학과, 교육학과, 교육학과 이런 데는 이제 사범대학의 이제 대표적인 학과를 하나씩 뽑아서 했기 때문에 그거는 약간 차이가 날 수도 있으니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경영학과는 구 점 이칠 대 일이었는데 면접 응시율이 육십 점 팔 퍼센트, 수능 최저 충족률이 칠십 점 팔 퍼센트였으니까 이 점 육사 대 일이었는데 충원율이 백이 점 오 퍼센트죠. 그러니까 실질 경쟁률이 얼마밖에 안 됐다? 일 점 삼영 대 일밖에 안 됐다는 얘기죠. 그죠? 사회학과 같은 경우도 십사 점 구사 대 일이었지만 물론 이거 단과대학 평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문계열이 있기 때문에 수능 최저나 이런 부분들이 그 낮고 사회학과 높았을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사회학과가 빵꾸가 났을 것보다는 아마 어문계열에서 제가 볼 때 빵꾸가 났을 확률이 되게 높죠. 근데 그냥 대표적인 학과니까 뽑아봤는데, 자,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 비율과 충원율 고려하니까 얼마가 돼요? 오히려 영 점 구사 대 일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상당수의 그 어디야 어문계열 학과에서 빵꾸가 났다는 얘기를 나타내는 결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다음 식품자원경제학과도 얼마죠? 일 점 사팔 대. 경제학과도 이래봤더니 얼마가 되죠? 일 점 영칠 대 일밖에 안 되죠. 교육학과도 얼마죠? 일 점 일오 대 일밖에 안 되죠. 면접 응시 비율과 수능 최저 충족 비율, 충원율을 고려했더니 국제학부 얼마죠? 일 점 이구 대 일. 그죠?
아, 국제학부는 하나의 학과밖에 없으니까 그죠? 일 점 이구 대 일밖에 안 됐죠. 일단 이렇게 보시면 이제 높은 데가 물론 이제 그러니까 보건정책관리학부 같은 경우는 일 점 팔육 대 일밖에 안 나왔지만 이렇게 실질적으로 경쟁률이 대부분 다 일 점 삼, 일 점 사 대 실제 충원율까지 고려하면 이것밖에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올해 어떻게 된다? 전 내신이 높아, 그러니까 인원이 줄겠죠. 인원이 줄게 일, 이십 퍼센트 줄지만, 어, 수능 최저를 갖다 충족을 하고 이 수능 최저 영향도 있기 때문에 인원이 준다 하더라도 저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을 보면은 이제 면접 응시 비율 전체 평균 육십사 점 육 퍼센트였고 수능 최저 충족 비율이 육십오 점 칠 퍼센트였죠. 특히 의과대학 같은 경우는 면접 응시 비율이 그 응시 비율 제일 높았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충족률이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그죠? 였죠. 근데 충원율을 보면은 이제 백사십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이제 그 평균이 육십이 점 일 퍼센트였지만 의과대학이 백사십사 점 팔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의과대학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뭐라고 하냐면, 어, 내신이 평균이 그 전년도 평균이 고대 학업우수형 의과대학이 일 점, 일 점 사사였나? 근데 일 점 일구로 올라갔대. 그러니까 와, 내신이 높아진 거 아니야? 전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건 뭐냐면 이 충원 대부분의 아이들이 어떤 학생들이 많이 빠져나갔을까요? 제가 볼 때는 자사고 학생들이 대부분 다 많이 빠져나가고 일반고 학생들이 대부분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일월 초에 그 고려대 입학처에서 발표할 때 뭐라고 하냐면, 자, 뭐라고 하냐면 내신 등급이 올라갔다. 그게 일반고 학생이 늘었다 그랬거든요. 근데 고대 학교장 추천 전형은 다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다 일반고예요. 고대 개적은 그 수능 최저가 없잖아요. 근데 과고 영재고 자사고 다 이래요. 거기는 또 일반고 학생은 거의 없겠죠. 근데 그렇게 보면은 학교장 추천과 그 다음에 그 고대 계열적합, 학교장 추천 어차피 백 퍼센트 일반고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그 계열적합형은 대부분 그 과고 영재고 자사고고, 그러면 일반고가 늘지 않겠죠. 일반고가 늘 전형은 못 밖에 없다? 고대 학업우수형 의과대학밖에 없어요. 근데 스물아홉 명에서 스물한 명 빼기 여덟 명이 빵꾸 나서 어디서 났겠다? 학교 추천 전형은 일괄이잖아요. 그러니까 빵꾸가 안 났을 거고, 고대 계열적합형은 수능 최저가 없잖아요. 그럼 충원이 사백 퍼센트 나오나요? 충원 사백 퍼센트 안 나오죠. 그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빵꾸가 날 곳은 바로 고대 학업우수형이었다. 왜? 오 배수 뽑아놓고. 그러니까 그 전년도에는 그, 어, 서른여섯 명 모집에 육 배수였으니까 이백십육 명이잖아요. 근데 작년에 이십구 명 모집에 오 배수니까 백사십오 명이거든요. 칠십 명이 덜 뽑혔죠. 칠십 명이 덜 뽑은 거에다가 수능 최저를 못 맞춘 애들, 아까 있었죠. 면접 응시율과 수능 최저 충족률. 그죠? 거기다 이제 그걸 따지면 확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충원 인원이 백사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나왔죠. 그러니까 뭐가 나왔다? 이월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내신이 일 점 일구고 일반고가 늘었다. 일반고가 는 게 아니라 자사고 애들이 다른 데로 많이 빠져나가갖고 여덟 명이 빵꾸 나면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일반고 학생들이 뽑힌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고가 늘었다고 하는 거지 일반고가 는 게 아닙니다. 그럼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고려대 의과대학 요번에 학업우수 내신이 높아졌다고 그 속된 말로 쫄지 마시고요. 제가 볼 때 올해 제 얘기 듣고 수능 최저 사하부에 자신 있다고 한번 넣어보세요. 그죠? 올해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제가 그, 그러면 일반고는 어디까지 넣고 특목고 자성은 어디까지 넣어야 돼? 이건 제가 그 의과대학 설명을 할 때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일 점 일구에 쫄지 말고 넣어라. 그러니까 이거는 자사고 아이들이 다른 데로 많이 빠져나간 결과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제 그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과대학별로 대표적인 학과를 갖다 이렇게 뽑은 거고요. 단과대학 대표적인 학과를 뽑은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죠. 그런데 이제 보면은 자, 생명공학도 그 오 배수 뽑아놓고 면접응시율, 수능 최저 충족 비율, 충원율 고려하니까 일 점 삼삼 대 일밖에 안 됐죠. 화학과도 일 점 이사 대 일, 전기전자공학도 일 점 이일에 당연히 의과대학은 빵꾸 나니까 일 점 영이겠죠. 그죠? 그죠? 수학교육과도 일 점 삼사 대 일, 그죠? 컴퓨터학과 다 빵꾸 났으니까 영 점 구사 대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시스템과학 일 점 삼, 스마트 보안만 이제 이렇게 그 어디야? 그 이 점 오영 대 일 이렇게 됐지만 대부분 학교 얼마죠? 일 점 영, 일 점 삼 대 일 다 미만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제 더더욱이나 이제 특히 이제 의학계열 쪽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이제 그 어디야? 의학계열이 아니라 그 의대 정원 때문에 수능 최저를 갖다 그, 그러니까 좀 저는 빡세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많은 학생들이 이제 뭐 지금 이제 대학교 일 학년 학생들도 의대 정원 확대 때문에 대학을 높이려고 이제 그 의대에 들어가고 그다음 의대도 또 높이려고 그러니까 반수를 하는 학생들이 많겠죠. 그 학생들로 인해서 저는 수능 최저가 좀 깐깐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수능 최저만 맞춘다고 한다면 저는 되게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인문계열의 내신 칠십 퍼센트 선이 전년보다 약간 하락을 했고, 사학과 지리교육은 영 점 육 등급이나 하락을 했고요. 대신 이제 보건정책관리학부나 그 영 점 구육 등급 상승했고, 철학과 같은 경우 영 점 칠 등급 정도 상승을 했죠. 이게 이제 요번에는 이제 고려대학교가 그 레인지를 발표하지 않았거든요. 어디까지 합격을 했는지. 이게 이천이십삼 학년도 고대 학업우수형에 대한 그 레인지 표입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쭉, 어, 표였고, 그 다음에 전년도 고대 학업우수형에 대한 그 내신 등급 컷이었어요. 경영대학 같은 경우 이 점 삼칠이고 그랬죠. 그죠? 그런데 이제 요번에 이제 보시면은 고대 경영대학은 오히려 이 점 삼영, 유사했죠. 국어국문학과 삼 점 일삼부터 시작해갖고 이렇게 이제 칠십 퍼센트 컷들을 보면 어문계열은 삼 등급대가 굉장히 많이 있죠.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어문계열은 제가 많이 빵꾸가 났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면 이제 고대 통계학과 같은 데도 이 점 칠사 등급으로, 그죠? 좀 낮았죠. 그 다음에 고대 국제학부 같은 경우도 이 점 팔이 등급으로 이렇게 이제 이 정도에 대한 부분이 나왔죠. 그래서 고대의 그 이천이십사 학년도 칠십 퍼센트 컷을 보면 작년보다 조금 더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계열의 내신 칠십 퍼센트선은 거의 전년도와 거의 유사했습니다. 수학과 건축사회환경공학이 영 점 이 등급 하락했고 오히려 신소재공학, 의대, 생명과학, 생명공학은 영 점 삼 등급 상승을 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천이십삼 학년도 고대 학업우수형에 대한 그 등급 레-, 레인지거든요. 그죠? 등급 레인지인데 요런 범위 내에서 이제 생명과학대학 일 점 구팔, 뭐 이과대학 일 점 구팔 이랬죠. 요랬는데 아, 이렇고 이제 작년에 이제 생명과학부 이 점 영칠이었고 뭐 생명공학부가 이 점 영이었고 칠십 퍼센트 컷이 다 이랬다. 일 등급, 이 등급 초반 막 이랬죠. 음. 요번에 보면은 이제 보시면은 그 칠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은 일 등급, 이 등급 초반. 학과마다 이제 차이가 있지만 이 등급대 이렇게 넘어가는. 그러니까 의과대학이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의과대학이 일 점 오영이었는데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공 이렇게 낮아져. 낮아진 게 아니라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죠? 이거는 이제 그 어디냐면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이제 고대 학업우 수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바로 이제 이런 정도에 대한 칠십 퍼센트 컷이, 그러니까 저희가 요번에 고대 특히 이제 일반고 이 점 삼육 등급인 학생을 갖다 고대 학업우 수형에서 건축사회환경공학에 붙였고, 그 다음에 어, 그 친구를 계열적합형에서 전기전자공학에 그 이 점 삼육 등급인 아이를 갖다 계열적합형으로 붙였거든요. 그러니까 일반고에서도 이 점 삼팔 등급이면은 이 점 삼육 등급이 저희가 합격한 학생인데 작년에 건축사회환경공학이 얼마? 이 점 일칠이었죠. 그죠? 작년에 보면 칠십 퍼센트 컷으로 보면은 어, 지원하기가 이제 만만치 않았겠지만 그래도 이제 비교과가 좋으니까 뭐 넣어보자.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이 점 삼육이었는데 고대 건축사회환경공학 일반고였거든요. 합격을 했죠. 근데 그 친구는 어디도 붙었다? 계열적합형도 붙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보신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뭐 학과마다 약간 높나, 뭐 약간 올라가고 내려간 것은 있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제가 볼 땐 유사했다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뭐가 제일 중요한 거죠? 내년도 입시 결과가 되게 중요하시겠죠. 내년도 입시 결과가 이제 어떻게 내가 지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신다고 한다면 이번 입시 컷의 칠십 퍼센트를 갖다 보시고 지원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아까도 보셨지만 일반고 비율이 오십칠 점 육 퍼센트거든요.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는 굉장히 얼마, 사십 몇 프로였으니까 칠십 퍼센트 컷 대부분은 얼마냐면 특목고 자사고였을 겁니다. 그런데 어, 내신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해요. 그런 건 일반고였을 가능성이 있죠. 그건 학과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를 잘 해석하시고 대학 어디가에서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을 보시면 오십 퍼센트 컷은 대부분 일반고고 칠십 퍼센트 컷은 대부분 특목고 자사고다. 그런데 이것에 구애받지 마시고 그냥 지원하셔라. 왜? 비교과가 좋다고 한다면 그 뭐 한양대학교에서도 뭐죠? 서류가 좋으면 일반고가 평균보다 이 등급, 두 등급이 낮아도 합격한 학생이 있다고 얘기를 했죠. 아, 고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대도 보시면 칠십 퍼센트 컷 보면 이 점 삼팔이 칠십 퍼센트 컷이라고 하는데 저희 휴브레인에서 합격한 학생은 건축사회환경공학이 이 점 삼육 등급이 합격한 학생이 있잖아요. 이거를 갖다 보신다고 한다면 어, 끝까지 내가 이수 과목과 그 다음에 학생부의 비교과를 갖다 챙기신다고 한다면 충분히 내신 등급은 커버하고 그 합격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한 영 점 오 등급 정도까지. 그래서 오히려 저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요번에 수능 최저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오히려 그, 그 일반고에서 특히 이제 일반고에서에 대한 부분들은 어, 생명이나 화학 계열 쪽에 대한 부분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의대 정원을 위해서 아무래도 다른 데, 그 이제 물리를 기반으로 하는 공대나 이런 데들 같은 유사하겠지만 특히 저는 생명과학이나 이런 데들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의대 정원 확대로 인해서 학생들이 대거 어, 아마 의대 쪽으로 몰릴 거고, 그 다음에 치대 약대도 영향을 받겠죠. 그럼 스카이에 저는 생명과학 계열은 저는 영향을 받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 내신 뭐 일 점 칠 등급 이런 거에 구애받지 마시고 일 점 칠구에 구애받지 마시고, 어, 비교과에 자신 있고 내가 이수 과목을 충실히 했다고 한다면, 그리고 수능 최저 맡을 자신이 있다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신다고 한다면 올해 의외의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